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랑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2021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에 와보니 참으로 힘겹고 어려운 한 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잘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지금까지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책임지셨던 그 하나님께서 2022년 새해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23편의 말씀은 모든 성도들이 사랑하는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시편 23편의 말씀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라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이 시편 23편의 말씀이 비록 짧은 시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크게 어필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목 생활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목민 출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양으로 여호와를 목자로 인식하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오늘 1절의 말씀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그때 당시의 다윗의 상황을 살펴보면 다윗의 상황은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부족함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숨어 있던 동굴에 400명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을 가족별로 계산해 보면 한 가구에 네 식구만 잡아도 대략 1600명 이상입니다. 당시 다윗은 홀로 도망 다니기에도 벅찬 상황이었고 먹고 살 형편도 아니었습니다. 자기 끼니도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끼니까지 다윗이 걱정을 해야 했던 것이죠.
부족함이 오히려 다윗의 삶 가운데 흘러 넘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2절 말씀에서 다윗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실제 삶은 사울 왕을 피해 다니면서 그는 한 번도 마음 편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은 적이 없었죠. 심지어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성을 구해 주었는데도 그곳의 주민들로부터 신고를 받고 그는 또 도망자 신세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5절에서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마주한 현실은 전혀 반대의 상황이었죠. 다윗은 적어도 왕이 되기 전에 융숭한 식탁을 대접받았던 적은 별로 없었습니다. 궁중에 있으면서도 늘 가시방석에 앉아 있는 것과 같았고 그의 잔은 쉼과 안식으로 채워진 적이 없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시편 23편은 모든 문구가 반어법으로 표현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이 전혀 그 내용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았다고, 그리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다윗 자신의 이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다윗의 상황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오직 그분의 영광된 이름을 위하여 다윗을 여호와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했고 내 잔이 넘쳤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화로움에 묻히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문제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설령 죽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생명이 다시 소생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다윗이 믿었고 목자 삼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 한 해를 돌아보면 다윗이 마주한 현실과 같이 매일같이 부족함을 경험했고 매일같이 어려웠고 매일같이 몸이 쑤시고 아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깊은 묵상과 성찰을 통해 우리의 처지와 형편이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상황이 커 보이지만 사실 그리 큰 것이 아닙니다. 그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내 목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아무리 극한 상황에 직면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상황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 때문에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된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최고의 극한 상황은 죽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는 것은 그 죽음 너머에 새로운 생명의 길이 열려 있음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자존심을 걸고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한 것이 조금 있더라도 우리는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다함 없는 사랑을 걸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으니 쉴만한 물가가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함을 걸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으니 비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잔이 넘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의 자신의 영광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창세전부터 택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존심이고 하나님의 자랑이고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 한 해도 정말 열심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2022년 새해에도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을 따라 맡겨진 귀한 청지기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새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2021년 한 해 동안도 우리의 목자 되어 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2022년 새해에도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더 좋은 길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힘들고 지치고 슬프고 아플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었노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입니다. 내 잔이 차고 넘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새해에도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돌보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다짐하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